오월 이십육일 올리브나무 꽃말 평화. 평화는 무력으로 유지될 수 없다. 오직 이해를 통해서만 유지될 수 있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아이들이 어렸을 때 가까운 이웃들과 부부 동반 모임을 가끔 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느새 남편들과 아내들로 나뉘고 각자의 관심사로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엄마들은 아이들 이야기를 하다가 출산 이야기로 눈물을 찍어냅니다. 남편들은 군대 이야기로 열을 올립니다. 남편과 아내는 관심사도 다르고 말하는 방법도 다릅니다. 한참 재미있게 이야기할 무렵 졸린 아이들이 집에 가자고 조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 모임을 기약합니다. 오랜만에 일상 스트레스를 해소한 남편들과 아내들. 오늘 같은 날은 집집마다 평화로운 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삶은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풍족하게 채워줍니다.